불륜값은 얼마인가요? 깨어진 신뢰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성관계를 집에서 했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와 배우자의 혼인기간. 혼인관계가 길면 길수록 위자료 액수에는 더 반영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너네 이 불륜 때문에 우리가 이혼하게 됐어. 비효율적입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이 부정행위가 발각된 이후의 정황이에요. 여러분, 불륜은요, 꼬리가 잡히게 되어 있죠. 물론 꼬리를 못 잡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정신줄 놓고 사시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불륜학교 그 두 번째 시간이고요. 여러 가지 불륜 이슈 중에서 불륜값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륜값. 불륜값은 얼마인가요? 내가 불륜했어. 아니면 내 배우자가 불륜했어. 정신적 손해배상, 위자료라고 표현되는 그 금액은 얼마일까? 상대방한테는 불륜값이 되는 거잖아요. 자, 안타깝게도 우리나라는 정신적 고통, 위자료에 대해서 굉장히 낮게 평가를 해요. 이 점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이 죽어도요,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죽었어, 가족이 죽었을 때 그 가족이 받는 정신적 고통은 어떻게 될까요? 그 가족은 분명히 정신적 고통을 겪죠. 근데 그것을 돈으로 환산하는 거죠. 그것이 위자료인데 사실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죠. 대체 불가능한 것을 잃은 거잖아요. 불륜이라는 것은 나와 상대방의 신뢰를 깬 거잖아요. 물론 내가 이 사람과 이혼을 하고 다른 사람과 결혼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과의 신뢰가 회복되거나 그런 일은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불륜하고서 이혼을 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불륜하고 이혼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신뢰가 회복되나요? 여러분, 그 신뢰는 회복될 리가 없어요. 영원히 나에게는요, 아픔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상처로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혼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그 상처를 덮고 사는 거죠. 어떤 경우에는 치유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배우자의 말과 행동이 달려있지만 운이 좋게 그 상처가 치유가 된다고 하더라도요, 흉터는 남아있단 말이에요. 제일 좋은 거는 흉터를 안은 채 살아가거나 최악인 경우는 그 상처를 돌보지도 못한 채 그냥 상처가 벌어진 채로 그냥 거적대기 같은 것으로 덮어놓고 사는 것일 뿐이에요. 깨어진 신뢰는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대체 불가능한 것을 잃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도대체 이걸 얼마의 값을 매겨야 될까요? 사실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이 맞는 말이죠. 하지만 법에서는 불법행위에는 손해배상이 따라요. 모든 불법행위에는. 근데 불륜이라는 것도 형사적으로 간통죄로 처벌하지는 않지만 민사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위자료라는 것이 발생하는데 법원이 불륜에서 위자료 액수를 산정하는데 고려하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부정행위의 내용이에요. 부정행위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자, 부정행위라는 범주는 매우 넓어서 꼭 성관계까지 가지 않아도 부정행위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정행위의 내용이 성관계도 포함이 되는지, 그리고 성관계를 했다면 몇 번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어디서 했는지, 너네 둘이 만난 기간 얼마인지, 일 개월 만났어, 아니면 하루 만났어, 일 년 됐어, 십 년 됐어. 그렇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성관계로 나아갔고 그 빈도수가 높다면 책임이 더 무거워지는 거죠. 불법행위 내용이 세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성관계를 집에서 했어. 좀 더 짜릿함을 만끽하기 위해서, 아니면 모텔에 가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 야 우리 집으로 와, 아니면 너네 집으로 갈게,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집안에서 성관계를 했어. 그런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부정행위의 내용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부정행위의 내용이 어떤지 그것이 가장 중요한 위자료 액수를 결정하는 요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와 배우자의 혼인 기간. 우리 결혼한 지 뭐 일 년밖에 안 됐어. 그런 경우보다는 결혼한 지 이십 년, 삼십 년이 됐어. 그러면은 신뢰가 더 쌓이는 거잖아요. 이 신뢰관계를 깨는 것에 대해서 내가 정신적인 고통을 느끼는 거니까 혼인관계가 길면 길수록 위자료 액수에는 더 반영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이 부정행위가 나의 가정, 나의 부부 공동생활 또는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 미성년 자녀의 양육에 미칠 부정적인 영향들을 고려 요소로 삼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파탄이 났냐 나지 않았냐, 불륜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파탄 났어. 그 말은 뭐예요? 그냥 파탄 났다 그 말이 아니라 법률상 파탄이라는 것은 이혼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너네 이 불륜 때문에 우리가 이혼하게 됐어. 그러면은 고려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위자료 액수가 올라가죠. 그 말은 불륜값이 그만큼 더 크다는 거죠. 불륜의 대가가. 그래서 가끔 보면요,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상간자 소송이 끝나고 나서 이혼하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혼까지 결심하셨다면 지금 상간자 소송할 때 이혼을 해야지, 그래야지 반영이 되는 거예요. 상간자 책임에. 이혼을 결심하지 않았다면 모르겠지만 이혼을 하기로 했는데 상간자 소송 먼저 하고 이혼할 거예요. 그런 거는 비효율적입니다. 그러시면 안 돼요. 아니면은 거의 동시에, 늦어도 상간자 소송이 끝나기 전에, 판결 선고되기 전에 이혼 소장을 제기하던 협의이혼 신청을 하던 무언가 그런 액션이 있어야지 상간자에게 책임이 더 크게 부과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이 부정행위가 발각된 이후의 정황이에요. 상대방 배우자한테 발각이 됐어. 여러분 이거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불륜은 동성 간의 불륜도 있지만 일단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건 이성 간의 불륜이잖아요. 그러니까 내 남편이 불륜을 한다는 건 상대방은 여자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도 이쪽 시각에서 보면은 내 아내가 불륜을 한 거예요. 내 시각에서 보면 내 남편이 불륜을 한 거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별로 구분하시면 안 돼요. 자, 근데 지금 예로 드는 거는 내가 아내야. 근데 내 남편이 불륜을 했어. 내가 발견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불륜은요, 꼬리가 잡히게 되어 있죠. 물론 꼬리를 못 잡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정신줄 놓고 사시면 안 됩니다. 자, 아무튼 꼬리가 잡혀. 근데 알았어. 그걸 알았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것이 관건인 건데 그것은 이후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발각이 됐어. 근데 전문 용어로 말하면 이 년놈들이 계속 만나. 불륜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거예요? 모를 때는 그렇다 쳐. 내가 알았는데도 저 년과 저 놈이 불륜을 이어간다. 그렇다면은 매우 안 좋은 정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불륜 이후의 정황, 위자료 액수를 판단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 네 가지 요소를 가지고 불륜값을 정하는 거예요. 굉장히 정교해 보이지만 굉장히 나의 고통을 법원에서 제대로 인정해 줄 거, 이해해 줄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불륜 위자료 액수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삼천을 넘지 않는다, 그것이 맞아요. 사실 삼천도 많이 나온 편이고요. 천오백에서 이천 사이가 가장 많은 불륜값을 이루고 있어요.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 가장 최소 금액은, 불륜값의 최소 금액은 칠백이었고요. 최대 금액은 사천이었어요. 부정행위에서. 자, 이 칠백인 경우는 어떤 경우였냐면요, 이 남편이 불륜을 했는데 직장 동료 여자였고요. 그 여자는 미혼이었어요. 나는 기혼이고 회식이 끝나고 같이 모텔을 갔어. 근데 물론 그 전에 같은 직장에 있으니까 자주 만날 수 있잖아요. 뭐 출장에 같이 간다거나 외근을 같이 나간다거나 같이 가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것에 대한 증거를 못 잡은 거죠. 그래서 증거를 잡은 건 오로지 모텔에 간 그날 하루였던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는 한 번의 불륜으로 봤고요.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이혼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아이가 있고 아직 이혼을 결정할 만큼 마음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일단 상간자 소송부터 진행을 한 거죠. 이 경우에 놀랍게도 법원에서는 칠백만 원밖에 정신적 고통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분한테. 굉장히 놀라운 일인 거죠. 아마 판사님이 그런 걸 당해보지 않으신 듯 해요. 이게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고통을 헤아릴 수가 없거든요. 그게 가장 적은 불륜값이었고요. 그리고 사천만 원이 나왔던 사례는요, 결혼 기간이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아내분이 이혼을 결정했고요. 그리고 이 경우에는 좀 이례적으로 재산 분할이 명확하게 되지가 않았던 거예요. 재산은 많은데 소송 과정에서 제대로 인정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서 그 부분을 증거는 없지만 이 아내분한테 좀 불리하다고 생각된 요소를 위자료 액수를 약간 늘려주는 것으로 보완을 해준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례적으로 사천만 원이 나왔던 사례는 있지만 보통은 삼천을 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그런 거죠. 노소영 관장님, 최태원 회장님 사건에서도 최태원 회장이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 주식에 대해서는 노소영 관장의 기여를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불합리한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 정도 사안에서 위자료가 좀 더 나왔을 뿐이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불륜의 대가가 매우 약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배우자의 불륜으로 인해서 내가 받는 정신적 고통을 법원에서는 굉장히 약하게 본다. 중요한 거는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불륜값으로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정도를 인정하고 있다. 그것이 판례의 태도이다. 그리고 여러분, 불륜은요, 유책 배우자가 돼서 위자료만 발생할 뿐이지 재산분할하고는 별개예요. 재산분할은 기여도고요. 불륜은요, 위자료죠. 상대방이 불륜했을 때 각서 쓰잖아요. 각서에 앞으로 또 한번 불륜하면 모든 재산을 주고 이혼하겠습니다. 그거 다 소용없는 거 아시죠? 각서가 소용없다는 게 아니라 각서에 있는 그 문구 자체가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 각서는 협의이혼을 할 때만 효력이 있는데 상대방이 이혼을 하는 마당에 각서대로 안 하겠죠. 소송을 하겠죠. 그러면은 모든 재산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효력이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이 내 아내와 또는 내 남편이 불륜을 했어. 내가 한번 참아주는 조건으로 한 번만 더 걸리면 모든 재산을 다 준다고 각서를 받았어. 그럼 여러분은 아 그래, 내가 그래도 이 재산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믿고 살자 라고 하시지만 그것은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한 거죠.
상대방 배우자는 한 번 더 위기를 모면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배우자가 불륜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자, 이혼을 한다면 이혼 절차를 진행하면 돼요. 이혼을 하지 않는다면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살 수는 없어요. 무너진 신뢰를, 내가 과거에 받은 상처를 회복하는 것이 불륜이 발생했을 때의 핵심이에요. 앞으로 얘가 불륜을 할 거냐 안 할 거냐가 관건이 아니라 내가 받은 상처를 어떻게 치유할 거냐. 법원에 가면 불륜값은 천오백밖에 안 돼. 그러면은 이혼을 하지 않을 거면 얘한테 어떻게 이 상처를 치유받을 수 있을 것이냐, 각서를 쓴다면 어떻게 써야 될 것인가, 그러한 각서를 제대로 쓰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근데 여기서 최악은 뭐예요? 최악은 야, 어차피 상간자 소송해봤자 천오백밖에 못 받으면 안 할래, 그리고 그냥 기회를 한 번 더 줄래. 그게 가장 최악인 거죠. 자, 지금까지 불륜값은 얼마인가에 대한 주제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배우자의 불륜으로 내가 받은 정신적 고통은요, 어차피 법원에서 책정해주는 위자료만으로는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보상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불륜학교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입에 떠 먹여주는 마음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기원드리면서 불륜학교 학교장 아는 변호사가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